안녕하세요. 사랑스러운 반려동물 애호가 여러분. 혹시 집에서 귀여운 강아지를 바라보며 이 녀석이 진짜 행복할까? 라는 고민을 해본 적이 있나요? 우리가 강아지에게 주는 사랑과 관심은 그들이 느끼는 행복의 큰 부분을 차지하지만 그들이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강아지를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줄 마법 같은 방법들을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강아지의 행복 비법 함께 알아봐요. 일. 일상적인 관심과 애정 표현. 강아지는 사랑을 받고 싶어하는 존재예요. 매일매일 부드럽게 쓰다듬어주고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마음속에 행복이 가득 차오릅니다. 예를 들어 집에 돌아왔을 때 강아지가 반갑게 뛰어오면 그 순간을 즐기세요. 우리 귀여운 아가 잘 있었어? 라고 말하며 애정 어린 손길로 쓰다듬어주면 강아지는 하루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어요. 또 아침에 일어나서 강아지와 눈을 맞추고 미소를 지어주는 것만으로도 그들은 세상의 모든 사랑을 느낄 수 있답니다. 이. 신체적, 정신적 자극 제공. 강아지와 함께하는 놀이 시간은 그들의 행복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요소예요. 공놀이, 줄당기기 같은 활동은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강아지의 두뇌를 자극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강아지와 함께 공원에 가서 공놀이를 하며 뛰어놀면 그들은 신나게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산책은 강아지에게 세상을 탐험하는 최고의 기회죠. 주변의 다양한 냄새와 소리를 경험하며 강아지는 세상의 모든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통제하며 함께 걸어주면 그들은 더 큰 자신감을 얻을 수 있어요. 또 퍼즐 장난감이나 인터랙티브 게임도 추천해요. 이런 도전적인 장난감은 강아지가 문제를 해결하는 즐거움을 느끼게 해주고 지루함을 없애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예를 들어 강아지가 간식을 찾기 위해 퍼즐을 해결하는 모습을 지켜보면 그들의 집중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삼. 편안한 환경 조성. 강아지가 언제든지 쉴 수 있는 편안한 공간을 마련해주세요. 조용한 곳에 그들만의 침대를 만들고 좋아하는 장난감을 두어 놀이와 휴식을 동시에 누릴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강아지는 자신만의 아늑한 공간이 있을 때 더욱 안정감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방 한쪽에 부드러운 침대와 아늑한 담요를 두고 그 옆에 장난감을 정리해두면 강아지는 언제든지 그곳으로 가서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 또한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소음이 적은 곳이 되도록 해주세요. 사. 건강한 식단 관리. 균형 잡힌 식사는 강아지의 행복과 건강에 큰 영향을 미쳐요. 고품질의 사료와 자연 간식을 선택해주면 강아지는 맛있게 먹으면서 동시에 건강도 챙길 수 있답니다.
강아지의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는 맞춤형 식단이 필요하니 꼭 신경 써주세요. 예를 들어 나이가 많은 강아지에게는 관절 건강을 고려한 사료를, 활동적인 강아지에게는 에너지를 보충해줄 수 있는 고단백 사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간식으로는 신선한 과일이나 채소를 제공해보세요. 당근이나 사과는 강아지에게도 안전하고 맛있는 간식이 될 수 있어요. 오. 본성 존중하기. 반려견의 본능적인 행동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해요. 강아지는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는 환경에서 더 행복해지죠. 그러나 사람처럼 대우하는 것은 피해야 해요. 그들의 본성을 존중하면서도 적절한 규칙을 지켜주면 강아지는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아지가 다른 동물이나 사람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사회화 훈련을 해주고 기본적인 훈련도 함께 진행하면 그들은 자신감 있게 세상을 탐험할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의 강아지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강아지에게 사랑과 관심을 쏟아주면 그들은 더욱 행복해질 거예요. 반려견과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이제 여러분도 강아지의 행복을 위한 마법 같은 방법들을 실천할 준비가 되셨나요? 사랑하는 강아지를 위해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그러면 그들의 행복한 얼굴을 보며 여러분도 행복해질 거예요. 강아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더욱 특별해지길 바라며 여러분의 반려견이 행복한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원해요. 그럼 오늘부터 강아지와의 소중한 시간을 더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